무너지는 진주성. 임금이 이르기를 진주가 포위된 지 오래여서 성 안의 사졸들이 도망해 나올 수 있는 길이 없을 것이다. 성을 지키는 일은 할 수 있을 듯하지만 성 안의 마초가 이미 다 떨어졌을 것이니 군마가 다 죽었을까 염려된다. 비봉산은 곽재우가 진을 쳤던 곳인데 지금은 모두 적진이 되었다. 진주성이 포위된 지 십여 일이 되었는데 필시 성 안팎이 서로 통신하는 일이 있었을 것인데도 지금은 은밀히 통한 일을 들을 수 없으니 답답하다. 선조실록의 기록이다. 성 안팎의 통신이 끊기고 배후의 지원 없이 버티고 있는 진주성을 향한 일본군의 공세는 집요했다. 이런 상황에서 무려 열흘간 버틴 것은 황진, 이종인, 장윤 등 성안의 장수들이 병졸들의 사기를 진작시키며 전투를 이끌어갔기 때문으로 후세는 평가한다. 이제 그 장수들조차 쓰러져갔다. 순성장 황진이 적의 탄환에 맞고 죽자 성안이 흉흉하고 두려워했다. 황진을 대신해 사천영감 장윤이 새로이 순성장에 임명되었다. 장윤 또한 군사들의 신망이 두터워 적임자로 환영받았다. 하지만 그마저 다시 재개된 전투를 지휘하다 조총에 맞았다. 장윤은 총에 맞고도 상처를 싸매고 끝까지 싸우다 전사했다. 위급한 상황에서 황진과 장윤은 수차례 진주성을 위기에서 건져냈다. 그런 뛰어난 지휘관들이 연이어 전사하면서 진주성의 사기는 저하될 수밖에 없었다. 전투 구 일째, 유월 이십구일 날씨마저 진주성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다. 이날 미시에 동문 쪽 성벽이 무너졌다. 무너진 곳은 신북문과 동장대쯤으로 동문은 지금의 장대동 놀이터 부근으로 추정된다. 무너진 성벽을 넘어 수많은 적들이 성 안으로 밀고 들어왔다. 여러 문헌의 기록을 보면 전투가 벌어지던 시기 장마와 관련된 기록들을 다수 확인할 수 있다. 장마가 진주성 수성에 일정한 영향을 끼쳤음을 짐작케 하는 대목이다.
최영창 전 국립진주박물관장은 장마철로 큰 비가 내려 이십구일 동문 쪽 성벽이 무너졌다는 기록이 장마의 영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기록이다. 기갑차를 활용한 일본의 공성 전략과 장마로 인한 지반 약화 등이 결합되어 성벽이 무너졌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다고 했다. 무너진 진주성 성벽에 대해 쇄미록에는 하늘이 또 돕지 않고 장마가 열흘을 계속하여 성각희가 무너져서 황진, 김준민이 탄환에 맞아 죽자 여러 군사가 낙담한 데다 적들은 여러 가지 꾀를 내어 기어이 함락시키려 했다는 기록이 있다. 쇄미록은 선비 오희문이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을 겪으며 당시의 상황을 일기 형식으로 남긴 피란일기다. 오희문이 한양을 떠난 천오백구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천육백일 년 이월 이십칠일 도성으로 돌아오기까지 구 년 삼 개월의 여정을 담고 있다. 개인의 사생활을 기록한 일기지만 당시의 전황을 엿볼 수 있는 기록이 남겨져 있다. 일본군은 성벽을 넘어 공격을 계속했다. 성의 동문을 지키던 김해부사 이종인이 병사들과 함께 백병전에 나섰다. 창과 칼을 들고 죽인 적의 시체가 산처럼 쌓였다. 하지만 열흘 가까이 굳건했던 진주성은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다. 성의 신북문을 지키던 수비병력이 마침내 적의 공세를 감당하지 못하고 밀리기 시작했다. 곳곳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다. 조선군을 이끌고 마지막까지 분전하던 김해부사 이종인마저 적의 탄환에 쓰러졌다. 김준영 경상국립대 역사교육과 명예교수는 이종인과 황진, 장윤 등 유능했던 현장 지휘관들이 하나둘 전사한 것이 타격이 컸다. 이종인은 일본군의 공격이 가장 극심했던 동문이 무너지자 쳐들어온 일본군을 맞아 결사항전으로 물리쳤다. 그 사이 적들이 다시 신북문 쪽을 집중 공격해 진주성 내에 난입했고 결정적으로 이를 막지 못해 전세가 기울기 시작했다고 말했다. 적은 죽여도 끝없이 밀려왔다. 처절한 싸움이 곳곳에서 벌어졌다. 일본군이 포위망을 좁혀오자 의병장 김천일, 경상우병사 최경회 등은 최후를 직감했다. 이제 주변의 군사도 얼마 남지 않았다. 김천일은 하늘을 바라보았다. 그가 끝까지 기다렸던 구원병은 오지 않았다. 김천일은 그의 아들 김상건과 서로 끌어안고서 남강으로 몸을 던져 죽음을 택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뒤를 따랐다.
마침내 성이 무너지고 불타기 시작했다. 마지막 남은 조선군과 의병들이 쓰러지자 진주성의 수많은 민간인들이 적의 표적이 됐다. 도처에 시체가 널리고 남강이 그들이 흘린 피로 붉게 물들었다. 일부는 일본군에게 죽느니 자결을 택하겠다며 스스로 남강에 뛰어들었다. 남강은 피로 물들고 성은 무덤이 됐다. 선조실록은 이 참혹한 상황을 훗날 이렇게 기록했다. 감사 김륵이 이정을 시켜 진주성을 조사하게 하였는데 성 안에 쌓여있는 시체가 천여 구이고 촉석루에서 남강의 북안까지 쌓인 시체가 서로 겹쳤으며 청천강에서부터 옥봉리, 천호리까지 죽은 시체가 강 가득히 떠내려갔다. 선전관 유대기가 일본군이 물러가고 찾은 진주성에서 올린 장계에는 죽은 사람들의 시체가 이미 썩어서 알아볼 수가 없으므로 가족들이 다만 죽은 사람이 평소에 입던 옷만을 가지고 와서 초혼해 가고 있습니다. 사졸들의 시체는 현재 수습하며 매장하고 있지만 시체가 산처럼 쌓였기 때문에 마치기가 쉽지 않을 듯합니다. 라고 적혀있다. 진주성 이 차 전투가 임진왜란 칠 년 전쟁을 통틀어 가장 참혹한 전투로 기억되는 것은 육만에 달하는 민간군이 전몰했기 때문이다. 육만 명이라는 피해 규모에 대해서는 기록마다 엇갈린다. 당시 진주성의 규모로 짐작할 때 과연 육만여 명을 한꺼번에 수용이 가능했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이도 있다. 실록에 남겨진 성안에 죽은 자가 육만여 명이었다고 전하는 장계에는 어떤 이는 팔만여 명이라고 하고 또 어떤 이는 삼만여 명이라고 한다는 내용을 부기하고 있다. 상당수 주민이 탈출에 성공했다는 기록도 있다. 일본 측 자료인 다이코기와 도사모노 가타리에는 일본군에 의해 살해된 자가 일만 오천삼백 명이며 이 밖에 바위에서 떨어지거나 강에 빠져 죽은 수가 이만 오천여 명에 달한다고 해 모두 사만여 명이 참화를 당한 것으로 기록돼 있다. 절대적인 병력과 화력의 열세에도 진주성은 최선을 다해 싸웠다. 무려 십만의 대군을 맞아 구 일간 항전을 벌이며 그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안겼다.